이 시는 저희 아들이 중학교 3학년 때 어, 저희 포천에 가족 시남송대회가 있어요. 거기에 같이 좀삼각기랑 사춘기와 갱년기나 함께 출전했던 적이 있어요. 그래 항상 이 시는 제 가슴에 있는 것 같아요. 시작하겠습니다. 노래하리라. 오세요. 내 네, 아름다운 주곡, 대한민국을 노래하리라. 수억만 년 전, 까마득히 하늘이 처음 열리고 이 땅이 생명의 감동으로 죽음을 찬란히 햇던 곳에 한 목소리가 울려나니 그러하여 한 민족이 태어났고 그러하여 한 세계가 깨어났노라아 꽃을 부르면 꽃이 되고 그가 구름을 부르면 구름이 되고 그가 인간을 부르면 인간이 사랑을 부르면 또 사랑이 되어나요 수천 년이 신성한 땅의 죄들은그 얼굴보다 밝고 아름답고 순수하게 영이 왔다 비록 태양의 일법이 그런 것처럼 역사의 비밀에 가끔 열분 흐림자가들리지 않았던 것도 아니지만 꽃이 가장 꽃답게 피고 진순이 가장 진순답게 피는 고 인간이 가장 인간답게 살아왔던 땅이 이 말고 세상 그 어디에 또 있으랴? 지금 세상 고대한 역사의 선에서 방을 맞고 있으나 우리는 신성한 우리의 목험으로 영화의 것이다. 아, 한국어, 그 순결한 언어로, 내 아름다운 조국, 대한민국을 또 노래하리라. 음.